안녕하세요. 오늘은 chair 준비했어요. 스프링은 검정 색깔 맨 아래에 파란 색깔 하나 꼭대기. 자, 스트레칭 들어갈 거예요. 제가 햄스트링이 좀 짧아서 뻣뻣해요. 다리 하나를 페달 위에 올려두고 광배근과 등 힘으로 페달 살짝 끌어내린 상태에서 요추를 위로 쭉 뽑아 올릴 거예요. 발끝은 당기고 flexion. 좀 유연하신 분들이 이렇게 앞으로 살짝 기울이셔도 좋습니다. 내리고 반대쪽 갈게요. 다리 하나씩 페달 위에 올려두고 조심히 뒤로 누울게요. 천정 바라본 상태에서 머리 뒤에 깍지. 마시고 후 내쉬면서 curl up 가고 있습니다. 복부 납작하게 누르면서 가슴 밑에 접으면서 슈 뒷목 길게 뽑고 쉬 내쉬면서 leg press와 함께 curl up 가고 있어요. 무릎 접으면서 후 발끝을 살짝 flexion 시 후 버티고 후 내쉬면서 leg press 끝까지 페달 눌렀어요. 상체 올라오고 상체 올라온 상태 유지하면서 무릎 폈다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프레스 시 페달 끝까지 눌렀다가 100 연결해서 가고 있어요. 마시고 둘, 셋, 수, 수, 수. 페달 누른 거 유지하면서 복부 납작하게 누를 거예요. 호흡은 리드미컬하게 진행할 거예요. 페달 천천히 놔주면서 뒤로 누울 거예요. 한쪽 다리 올리고 반대쪽 대각선 라인에 있는 팔을 무릎 옆으로 쭉 보내주면서 cross curl up 가고 있어요. 자, 이제 one leg press와 함께 슈 페달 누르면서 상체 크로스로 curl up, 다리, 발끝, 손끝 쭉 뻗을 거예요. 누웠다가 반대쪽 슈 손끝 길어지면서 상체 접으면서 후 올라올 거예요. 다리도 살짝 더 당겨주면서 몸통 더 조이고 자, 프레스 마시고 후 프레스와 함께 쉬 골반 정면 천정 바라볼 거예요. 조이고 내려왔다가 복부 한번 토닥토닥 자, 이제 두 다리를요, 이렇게 개구리 자세 만들었어요. 발목 아래 페달, 골반은 수평 유지, 중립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실 거예요. 이때 발목의 힘으로 누르지 말고 고관절이 확장하면서 무릎을 오픈하면서 아래로 누가 끌어내리는 느낌으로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 쉬, 무릎 오픈. 고관절이 확장하는 힘으로 누르고 이렇게 발목으로 누르지 않을 거예요. 자, 후, 척추와 골반은 최대한 중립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 오픈, 쉬. 자, 무릎이랑 바닥이랑 가까워져요. 자, 한 번 더, 쉬. 버텼다가 골반 중립 유지. 천천히 페달을 놔주는 느낌으로 돌아왔어요. 발바닥 가운데 페달 올려두고 꿈틀꿈틀 내려와서 다리 각도 90도. 페달 누르지 않고 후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말아서 브릿지. 후, 후, 후. 세 번 펄스로 수, 수, 수. 페달을 조금씩 누를 거예요. 이때 허리 손 받쳐주셔도 좋고요. 햄스트링 자극 옵니다. 천천히 윗등부터 매트에 꾹꾹 누르면서 내려왔어요. 분절, 오리궁뎅이. 한 번 더 쉬, 브릿지. 한쪽 다리 쭉 뻗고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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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leg press. 이때 너무 심하게 안 눌러도 된다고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1cm씩 3번 누른다고 설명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발끝 쭉 하늘로 뻗어서 수, 수, 수. 햄스트링이 터지는 느낌이 나요. 슈, 수, 수. 마시고 조금씩 후, 후, 후. 엉덩이 고정, 골반 수평 유지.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윗등부터 슈 매트에 꾹꾹 하나씩 누르면서 내려오실 거예요. 마지막 오리궁뎅이 중립 차렷. 잘하셨어요. 무릎 가슴 쪽으로 감싸 안고 옆으로 왔다 갔다. 옆으로 돌아서 앉을 거예요. 햄스트링이 엄청 아파요. 자, 이제 내전근 운동 갈 거예요. 스트레칭이랑 함께 다리 하나를 이렇게 페달 위에 올려두고 자, 무릎을 조금 더 최대한 옆으로 이동할 거예요. 그래야지 스트레칭 효과가 더 좋아요. 발끝을 살짝 올리셔도 되는데요. 뒤꿈치가 많이 아프시면은 그냥 전체 다 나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무릎 구부리면서 허벅지 안쪽 운동 가고 있어요. 시. 누르면서 안벅지 자극 느끼고 자, 마지막은 무릎 옆으로 더 이동해서 플랭크 자세 잡고 최대한 아래로 지그시 눌렀어요.
놓아줄게요. 자극이 짱이에요. 반대쪽 들어갈게요. 반대쪽은 속도 up했어요. 유연하신 분일수록 무릎을 더 옆으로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동작은 one arm plank를 응용한 동작이에요. 먼저 양손으로 페달 꾹 누르고 여기 페달 앞에 일자로 팔을 놓지 말고 약간 대각선으로 놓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손으로 이렇게 막대기 잡고 밑에 다리 기역자, 위에 다리는 골반 라인으로 예쁘게 쭉 뻗었어요. 자, 어깨 끌어내리면서 무너지지 않게 페달 들어오면서 버티셔야 돼요. 쭉 쉬 내쉬면서 복부와 옆구리에 힘으로 눌렀다가 둘, 쉬 누르면서 중립으로 만들 거예요. 척추를. 자, 어깨 한 번 더 끌어내리면서 버티고 쉬. 보기보다 힘들어요. 자, 허리 손한 상태에서 엉덩이 up, 쉬. 전거근 쓰면서 후. 자, 올라왔다가 팔 쭉 뻗고 홀딩. 버티고 팔꿈치 계속 밀어내요. 천천히 엉덩이 톡. 이때 갑자기 올라오면 다치니깐요. 양손으로 막대기 잡고 천천히 올라올 거예요. 자, 이때 막대기 잡아도 되고 페달 잡고 살짝 끌어내리셔도 돼요. 팔이랑 몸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요. 시, 등 근육, 광배근의 힘으로 끌어내리면서 상체가 살짝 뒤로 젖혀질 거예요. 쉬, 버티고 놔줬다가 앞으로 기울이셔도 되고요. 힘드니까 이렇게 살짝 페달 위에다가 손 올려두고 자, 뒷다리 예쁘게 쭉 뻗었는지 확인 한번 하고 끌어올릴 거예요. 쉬, 다리 힘 길어지는 느낌 가져요. 쉬, 복부 잡고 후, 뒷구리까지 아파요. 쉬, 버텼다가 천천히 놓아줄 거예요. 엄청 아파요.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은 속도 조금 up했어요. 자, one arm plank 자세 잡고 엉덩이를 조금 뒤로 세팅한 것 같아요. 뒤로 세팅할수록 어려워요. 시, 견갑골 날개뼈 끌어내리면서 버티고 올라오면서 옆구리 늘어났다가 쉬, 팔꿈치 꾹 누르고 엉덩이 up, 양쪽 옆구리 길이 동일하게 맞추면서 one arm plank 쉬, 팔 쭉 뻗고 홀딩, 내려오고 페달 잡고 천천히 올라왔다가 자세 다시 예쁘게 세팅하고, 자, 쉬 내쉬면서 광배근 겨드랑이로 끌어내리면서 등 살짝 뒤로 신전. 쉬 버티고 앞으로 기울였다가 뒷다리 예쁘게 있는지 확인하고 쉬 끌어올릴 거예요. 다리 길어지는 느낌 계속 갖고 왕주사 맞은 느낌 나요. 자, 페달 한번 꾹 누를 거예요. 테이블 자세. 페달 살짝 띄었어요. 마시면서 등 둥그렇게 말면서 C컬 만들 거예요. 시선 허벅지 쪽 바라보고 쉬 내쉬면서 골반 뒤로 말면서 허리 속 요추에 커브 만들었어요. 마시고 분절. Cat and cow 동작입니다. 쉬. 오리궁뎅이 마시고 이때 계속 페달은 살짝 떠 있는 상태를 유지하셔야 돼요. 등을 말면서 올라올 때 페달이 조금 더 올라오셔야 되고요. 쉬 내쉬면서 오리궁뎅이 만들 때도 페달을 살짝 미세하게 떠 있으면서 코어의 힘을 계속 가질 거예요. 자, 그 다음 동작은 down dog 자세예요. Heels up and down 갈게요. 팔이랑 귀랑 같은 라인. 쉬, up, 후, up. 뒤꿈치를 매트에 꾹꾹 누르면서 동작 진행하실 거예요. 햄스트링에 강한 자극이 느껴집니다. 자, 마지막 양쪽 뒤꿈치 다운. 버티고 천천히 무릎 콩 돌아왔어요. 페달 놔주면서 무릎 뒤로 가져가서 스트레칭 들어가고 있습니다. 겨드랑이 늘려줄 거예요. 자극 조금 더 원하시면 무릎 뒤로 더 가져가서 엉덩이 살짝 띄우고 굽은 등 말린 어깨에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팔은 살짝 대롱대롱 매달린 느낌. 자, 팔 내려놓고 에그 롤 스트레칭. 마시고 쉬 내쉬면서 그대로 골반 위로 roll up해서 상체 올라왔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